안녕하세요. 머법관티비입니다. 오늘은 법무사, 변호사, 법무법인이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보니까 변호사는 무슨 일을 하는지는 대부분 잘 아시는 듯 보이는데 법무사나 법무법인이 뭔지, 그 차이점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법무사, 변호사, 법무법인이 도대체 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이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런데 들어보시면 되게 간단해요. 어, 먼저 법무사, 변호사, 법무법인 하는 일은 거의 비슷해요. 세 개 다 법률 관련이라는 거예요. 어, 소송할 일 있으면 소장 쓰고 제출하고 다 똑같아요. 다만 차이점이 뭐냐면 법무사는 소송 대리권이 없다는 점이에요. 소송 대리권은 말 그대로 당사자 대신에 소송을 대리해서 할 수 있는 권한을 말해요. 그런데 어, 법무사는 소송 대리권이 없기 때문에 법원에다가 소장만 쓰고 제출은 할 수 있지만 어, 당사자 대신에 법원에 출석해서 대신 진술하고 뭐 그런 걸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변호사는 소송 대리권이 있어갖고 당사자 대신에 출석해서 진술하는 일이 가능해요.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변호사가 법무사보다 비용이 센 거예요. 그런데 법무법인은 뭐냐고요? 간단해요. 변호사들끼리 모여서 만든 법인이 바로 법무법인이에요. 간단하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게, 그럼 어떤 사건을 법무사에 맡겨야 하는지, 어떤 사건을 변호사나 법무법인에 맡겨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이 경우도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단순히 돈 빌려줬는데 못 받은 거는 여러분이 직접 하시거나 법무사한테 맡기세요. 이건 솔직히 돈 빌려주고 못 받은 게 명백하다면 누가 해도 이기는 소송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시거나 법무사한테 맡겨도 돼요. 돈 못 받은 거 소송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등기라고 해갖고 부동산 소유자 바꾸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법무사 맡겨서 됩니다. 그것은 다소 절차가 좀 복잡해서 그렇지 신청만 하면 무조건 백 퍼센트 되는 거니까 법무사한테 맡기셔도 됩니다. 그런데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복잡한 사건이거나 혹은 폭행, 성범죄, 사기, 횡령 등 뭐 형사 고소를 준비 중이다, 혹은 당했다, 아니면 이혼소송을 준비 중이다, 혹은 당했다, 이런 경우는 여러분이 혼자 하시거나 법무사한테 맡기시면 안 돼요. <laughs> 반드시 변호사나 법무법인에 맡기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형사사건이나 가사사건의 경우 의뢰인의 입장에서 처음부터 법리적으로 해석하고 판단해서 사건에 임해야 하거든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안 생겨요. 그리고 어차피 재판부에서도요, 어, 변호인을 선임하도록 이렇게 권고해요. 그래서 다소 비용이 들더라도 무조건 변호사나 법무법인에 맡기세요. 물론 형사사건의 경우 뭐 국선 변호인이 선임될 수 있는데 국선 변호인보다는 변호사나 법무법인에 맡기세요. 그게 나아요. 자, 그럼 여러분이 또 궁금해하실 게, 그럼 어떤 사건을 변호사한테 맡기고 어떤 사건을 법무법인에 맡겨야 하냐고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이건 좀 애매해요. 그런데 사실 중요한 게 법무법인이든 개인 변호사 사무실이든 내 사건을 전문적으로 잘 해결해 주실 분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간판은 우리나라 대형 로펌 있잖아요. 예, 그런데 제외하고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가 좋은 변호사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릴 테니까 그거 참조하시고요. 어쨌든 결론은 변호사든 법무법인이든 여러분 판단하에 좋은 변호사님 찾아서 사건을 맡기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어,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시행하는 전문 분야 등록 제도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삼 년 이내에 사건 수입 목록 건수가 삼십 건 이상이 되어야 하고 교육 이수 내역이 열네 시간 이상이어야지 변호사가 대한변호사협회에 신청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아무래도 내 사건이 어, 전문 분야로 등록된 변호사님을 찾는 것이 당연히 더 좋겠죠. 보통 이 전문 분야에 대해서 개인 변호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형사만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 있고요. 아니면은 이혼이나 뭐 이런 가사만 전문적으로 하는 데가 있어요. 아니면 그 모든 사건을 다 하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해요. 그런데 법무법인은 아무래도 변호사님들이 많으니까 변호사 각자의 전문 분야에 맞게 세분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뭐 이런 것들이 차이라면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일단 내 사건이 형사에 해당하는지 가사에 해당하는지 먼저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사는 곳 주위에 어떤 변호사 사무실, 어떤 법무법인이 있는지 구글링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검색한 곳에 변호사님의 경력을 한번 살펴보세요. 내 사건이 과연 전문 분야로 등록되어 있는지, 혹은 로스쿨 갓 졸업한 변호사님이 아닌지. 아무래도 로스쿨 갓 졸업한 변호사님보다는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게 좀 좋겠죠. 예, 그런 것들을 보시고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